반갑습니다, 동지 여러분. 오늘 김종인 총괄 선대위원장님께서 요즘에 서울 수도권 중심으로 광폭 행보를 하고 계시죠? 예, 오늘 관악에 이렇게 우리 총선 승리를 위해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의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먼저 오늘 간단한 퍼포먼스를 먼저 하고 또 우리 위원장님 그 모두 말씀 듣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망치를 좀 주세요. 이번 총선이 갖고 있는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뒤에 대변 N번방 아웃, 특권 반칙 아웃, 또 무능경제 아웃, 코로나19 아웃 이렇게 네 가지의 아웃시켜야 될 주제들을 잡았습니다. 제가 망치로 하나씩 때리고 우리 위원장님이 두 개 가운데 때리고 우리 김대호 우리 관악 갑의 후보님이 코로나19 아웃 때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네. 예. 자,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하나 둘 셋! 예. 특권 반칙 아웃! 무능경제 아웃! 그리고 김대호 후보께서 우리 코로나19 아웃! 코로나19 아웃! 예. 고맙습니다. 책상을 좀 앞으로 놔주세요. 이 풍선을 터트려야 제 이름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예. 예, 앞으로 놔주시죠. 예, 먼저 우리 김종인 총괄 선대위원장님께서는 아시다시피 우리 관악과 인연이 참 많으신 분입니다. 예, 잘 알고 계시죠? 예, 우리 이렇게 관악구에 오셔서 저 오신환과 또 우리 김대호 후보 함께 승리할 수 있는 길을 만들기 위해서 오셨는데 먼저 우리 김종인 총괄 선대위원장님의 모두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네. 저는 사실 오늘 이 오신환 후보가 설명한 대로 이 관악구 특히 이 신림동 지역과는 특별한 인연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88년도에 한번 출마를 했다가 낙선한 그 경험을 갖고 있는 지역이고, 이 지역을 보니까 옛날하고는 많이 달라졌어요. 그때 선거할 때 벌써 지금 30년이 훨씬 더 넘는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이번 4월 15일 선거에서 우리 여기 오신환 후보나 갑구의 김대호 후보께서 이 관악을 완전히 정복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박수 치면 크게 치세요.
이번 4월 15일에 시행되는 21대 국회 선거는 지금 여기에서 퍼포먼스를 했습니다마는 무능한 이 문재인 민주당 정권을 때려부시는 그러한 결과가 나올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 정권이 들어선 이후에 지금까지 우리 국민들의 생활이 더 핍박해졌습니다. 특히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지금 거의 생존이 어려울 정도로 추락하고 말았어요. 지난 3년 동안을 어떻게 겨우겨우 참 부지를 해왔는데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 가지고서 완전히 생존의 위협을 느낄 정도가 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무능한 정권이 또 앞으로 이 코로나 이 질병 사태가 지나가면은 코로나 경제가 또 들이닥칠 염려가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지금까지의 이 정권의 경제정책의 운영을 놓고 봤을 적에 이 사람들이 이거를 절대로 해결할 능력이 있으라고 보질 않아요. 기본적으로 이 정권은 국가를 경영할 만한 능력이 없는 정권입니다. 역시 무능했다가 그 다음에 수치심도 몰라. 그리고 법도 잘 지키려고 그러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첫째 자신이 없는 정권입니다. 자신이 없는 정권이기 때문에 처음서부터 어떻게 언론이나 장악해보고 그 다음에 사법부나 장악해가지고 그 권위로다가 국민을 통치를 하려고 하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이 3년 동안에 구차하게 여러 가지를 설명하려고 하질 않습니다. 흔히 얘기해서 외교도 실패, 안보도 실패, 예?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국민의 삶과 관련된 이 경제의 실패라는 것은 도저히 용서를 할 수가 없어요. 저도 우리나라의 경제정책을 갖다가 쭉 다룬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경제를 무모하게 다루는 정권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얘기한 게 뭐예요? 처음에 고용을 늘리겠다, 일자리를 많이 만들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일자리가 어떻게 됐어요? 일자리를 많이 만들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그거를 광고하기 위해서 대통령 자기 방에다가 일자리 증가판을 걸어놨다가 한두 번 설명하고 나서 그 판 자체가 지금은 없어졌어요. 어디로 간지도 몰라요. 이 사람들이 실패를 했으면은 그거를 거울 삼아서 새롭게 정책을 바꿔줘야 되는데 그것도 안 하는 겁니다. 그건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해요. 왜냐? 능력이 없어요.
경제 상황에 대한 인식이 기본적으로 이분들이 잘못 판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이번에 코로나 이 바이러스 사태를 갖다 겪으면서 과연 이 사람들이 극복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여러분들 잘 보셨죠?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중국에서 시작돼서 우리나라에 처음 발병이 됐을 적에 별로 크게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며칠이면은 금방 이게 해결될 것처럼 그냥 즐기고 파안대소하면서 웃다가 그날이 바로 우리나라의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진자가 제일 많이 발생한 날입니다. 이처럼 앞을 며칠도 못 내다보고 정치를 하는 것이 현 정권의 실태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고 이 경제 코로나가 불어닥칠 때는 이걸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이거에 대한 감각 자체가 나는 없다고 봐요. 지금 우리 소상공인들, 그다음에 자영업자들이 어려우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코로나로 죽으나 굶어서 죽으나 똑같다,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이게 뭐 극단적인 소리라는 건 저도 알아요. 그러나 얼마나 답답하면은 일반 국민들이 그런 소리를 할 것인가를 갖다 우리가 한번 냉정하게 판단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근데 과연 지금 현 대통령이 이 고통을 받는 국민들에게 미안한 감을 갖고 있느냐? 저는 그걸 느끼질 못해요. 어느 특정 개인한테는 굉장히 마음이 아프다는 소리를 갖다 했어요. 자기가 잘못 임명한 법무장관을 갖다가 내보내고 나서 그 사람에 대한 참 마음이 아프다는 얘기를 했지만 고통하는 국민들에 대해서 과연 그분이 지금 미안한 감정을 가지고 있을까 하는 것도 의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4월 15일 날 참 우리 이 관악구 유권자들께서 다시는 후회하지 않는 투표권을 행사해 주기를 갖다가 바라는 겁니다. 즉 투표 잘못해가지고서 나중에 뭐 손가락을 자른다든가 또 뭐 후회한다든가 그랬더니 이미 다 사태가 끝나버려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대통령을 잘못 뽑은 사람들은 흔히 내가 잘못 찍었으니까 내 손가락을 잘라야 되겠다. 손가락 잘라봐야 아무런 변화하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사전에 잘 인식을 하고 어떻게 하면은 이 무능한 정권을 갖다가 제대로 끌고 갈 수 있겠느냐. 이 정권 앞으로 2년 남았습니다. 2년 남았으니까 지금까지의 하는 행위를 전제로 해서 앞으로 2년 동안 이 사람들이 무슨 짓을 할 것이라는 걸 대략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거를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은 뭐야? 국회에 야당 의원이 의석을 많이 차지해가지고서 행정부의 잘못된 행위를 갖다가 확실하게 견제할 수 있는 강한 국회를 만들어줘야만이 그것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4.15 총선에서 여기 관악구 갑을 유권자들께서 우리 오신환 후보하고 우리 김재호 후보를 확실하게 밀어주셔가지고서 여의도에 보내십시오. 그러면은 제가 며칠 전에 약속을 했습니다만은 6월 초 1일부터 21대 국회가 시작이 돼요. 21대 국회가 시작이 돼서 한 달 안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로 발생한 여러 가지 경제 대책을 갖다가 확실하게 제도적으로 만들어 가지고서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을 갖다가 제시를 할 겁니다. 하도 이제 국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약속을 하고서 뭐 약속을 어기는 것이 많기 때문에 국민들이 믿질 않아요. 저 사람들 또 뽑아주면 또 그런 짓을 하겠지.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들 만약에 국회의원이 당선돼서 들어가서 선거 때 약속한 거를 지키지 못하면은 한 달 후에 다 사표를 낸다. 그런 각오로 이 미래 통합당의 지금 후보자들이 유권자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할 테니까 여기 관악구에서 이 두 후보가 꼭 당선될 수 있도록 많이 협력을 좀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잘 들으셨죠? 네, 그렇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면 원내대표 제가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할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문제는 경제야, 해법은 정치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김종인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번 4.15 총선은 이 무능하고 무책임한 문재인 정부 심판하는 그런 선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보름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우리 관악의 지혜로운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우리 관악의 새로운 변화, 또 우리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저 오신환과 여기 김대호 후보 함께 승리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작년에 우리 대한민국 경제 성장률이 2%포인트 갓 턱걸이를 했습니다.
지금 위원장님 말씀하셨지만 제가 현장에서 느끼는 우리 자영업 소상공인들이 느끼는 그 고통, 이것은 이 마스크로도 숨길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정말 처절하고 아우성인 상태에 있습니다. 이 책임이 어디서부터 왔는지, 결국에 3년 동안 우리는 듣도 보도 못한 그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잘못된 정책을 통해서 지금의 서민경제가 파탄이 나고 이 무능한 정권이 3년을 운영해 온 겁니다. 그래서 이번 4.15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해서 우리 대한민국 경제를 다시금 바로 잡고 우리 정말 어렵고 힘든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정말 웃음 속에서 다시금 우리 경제가 살아날 수 있도록 그 힘을 우리 야당에서 승리해서 반드시 바로잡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주실 수 있죠? 네. 예, 한 말씀 하시죠.
저 김대호입니다. 관악갑 후보입니다. 그 관악 지역 둘러보면은 제일 많은 가게가 미용실이죠. 그 다음에 부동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페하고 식당이 있습니다. 누가 봐도 사실 과잉이죠. 근데 문제는 이 과잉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인데, 저쪽에서 갖고 있는 거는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부동산 무슨 자격증을 설치한다든지 미용실 자격증 설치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입을 줄이려고 그러는데, 근데 문제는 이 한국은 우리 어떤 대기업이라든지 중견기업들이 고용 자체를 갖다가 기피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어떤 제도와 정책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이 정부 최저임금을 갖다가 2년 만에 30%를 갖다가 올렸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올려놓으니까 그 임금 이하로는 고용을 하지 말고 취업하지 말라는 얘기지 않습니까, 이게? 뿐만 아니라 한번 채용하면은 평생을 갖다 책임져라 이렇게 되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국내 투자와 고용을 갖다가 기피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어떤 요인들이 많은데 그걸 훨씬 강화한다는 데 문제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정부 코로나 이전에 이미 우리 한국 경제와 민생은 엎어져 있었습니다. 파탄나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코로나가 이제 덮치니까 이게 다 코로나 때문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 사람들의 어떤 그 시대착오적인 경제 철학 가치로 인해 가지고 이미 다 엎어져 있던 상태죠, 사실은. 그래서 한국 경제 문제, 아까 그 많은 미용실과 그 많은 부동산, 그 많은 식당과 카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이러한 시대착오적인 어떤 철학과 가치를 갖고 있는 이 정권을 심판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며칠 한 일주일쯤 됐습니다. 제가 사실은 못 살겠다 갈아보자라고 하는 제가 이 구호를 갖다가 외쳤습니다. 그 1956년에 신익희 장면 그 두 분이 3대 대통령 후보로 나와가지고 대통령 부통령 후보로 나와가지고 외친 구호입니다. 그런데 이제 며칠 전에 제가 또 우리 김종인 위원장님께서 아, 못 살겠다 갈아보자 이 말씀을 하시는 걸 보면서 아, 이거 제가 구호 잘 잡았다 이런 생각이 든 게 아니고요. 그냥 돌다 보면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면 사람들 가슴 속에서 터져나오는 얘기가 바로 그 얘기입니다, 이게. 아, 그래서 제가 느낀 게 그렇습니다. 아, 우리 김종인 위원장님께서 사실 한없이 높은 데 있는데, 아, 저 밑바닥에서 이렇게 터져나오는 우리 어떤 민초들의 어떤 절규를 갖다가 듣는 귀를 갖고 계시는구나. 아, 그래서 정말로 선거를 갖다가 정말 제대로 잘 지휘하시겠다. 든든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저 역시도 그런 어떤 그 저 밑바닥의 어떤 민초들의 소리를 듣는 귀를 갖다가 갖고 있기 때문에 아, 이 관악갑의 후보로 뭐 그렇게 부족하지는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자, 고맙습니다. 우리 김종인 위원장님이 시간이 좀 촉박합니다. 우리 전국에 있는 우리 후보들을 또 만나러 가야 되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필승 구호 한번 외치고 또 우리 김종인 위원장님 이제 수원으로 가셔야 된답니다. 예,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예, 우리 관악의 승리가 결국에 우리 대한민국 모두의 승리가 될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관악구 반드시 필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필승 그러면 필승, 필승, 필승 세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관악구 21대 국회의원 총선 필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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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꼭 필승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오세요.
네네.
네.
네네.
수원에 일정이 있으시다고 해서 예, 따로 티타임 시간을 좀 있다고 해요.
어른 소리.